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.
요한계시록 22장 7절 말씀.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으리라 하더라. 요한계시록 22장 7절 말씀.
요한계시록 22장 7절 말씀.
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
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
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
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
지키는 자는 복이 있으리라 하더라.
지키는 자는 복이 있으리라 하더라.
요한계시록 22장 7절 말씀.
요한계시록 22장 7절 말씀.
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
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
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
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
지키는 자는 복이 있으리라 하더라.
지키는 자는 복이 있으리라 하더라. 요한계시록 22장 7절 말씀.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으리라 하더라.